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일 년식으로 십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만 이천사백이 킬로미터입니다. 센터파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